안녕하세요. 부동산리뷰 이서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최근 청주시에 뜨거운 소식이 있죠. 현대커넥트의 오픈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냥 복합 쇼핑몰이 청주에도 하나 생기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예상과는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SNS 및 네이버 기사 등에 도배가 되고 청주의 새로운 문화공간 hot place로 급부상했습니다. 사실 청주는 비공식 인구 100만 이상입니다. 하지만 이런 문화공간들이 굉장히 부족했죠. 그 설움이 폭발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도 방문을 했는데 주차하는 데만 40분 이상이 걸렸습니다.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청주 현대커넥트 현재 상황이라고 해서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청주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호재들이 줄지어 대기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인구가 증가하는 청주, 기업들의 상승세에 따른 인력 확충을 기반한 임대수요 증가, 100만 특례시를 준비하는 잘 사는 청주, 청주 부동산 시장에 훈풍이 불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매물은 입지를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주에서 소득 수준이 비교적 높고 소비 여력도 높은 30, 40, 50 세대가 가장 선호하는 주거 위치이고요. 현대커넥트, 현대백화점이 도보생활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너무 큰 장점이죠. 또한 SK하이닉스, LG 기업들이 모여있는 일반 산업단지, 저희 건물 앞 순환로 따라서 차량으로 3분에서 5분이면 회사 도착입니다. 이 밖에도 터미널, IC, 아울렛, 병원, 심지어 스타벅스, 맥도날드까지 생활 인프라 완벽합니다. 주인세대 포함 15가구와 상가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 25년 7월 현재 사용 승인을 앞두고 있는 이 지역 가장 최신축 건물입니다. 수익률 10% 이상, 매매가 10억대 형성, 실투자금 4, 5억대로 무겁지 않은 건물입니다. 준공전 월세 완판된 오늘 건물 현장 앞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오늘은 여기 청주시 비하동에 신축 상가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가와 15가구로 좀 구성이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다른 건 몰라도 입지 하나는 여기 또 청주시의 이런 다가구주택, 다중주택 중에서 확실히 입지적으로 장점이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수익률도 10%대 나오고요. 건물 매매 가격도 이제 10억대 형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메리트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건물 바로 앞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큰 대로변이 위치해 있고요. 대중교통이나 통근버스 라인 이런 교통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저쪽 앞으로 이따 항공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최근에 청주에 현대커넥트가 오픈했습니다. 이제 경기 수도권이나 서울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게 뭐 대수냐 이러실 수 있는데, 이제 청주는 굉장히 오랜만에 그런 복합 쇼핑몰 센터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청주에는 원래 어떤 게 생겼다 하면은 거기에 수요가 확 집중되는 그런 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커넥트 저도 주말에 갔다 왔는데요. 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주차하는 데만 40분 넘게 걸렸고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지금 굉장히 이쪽에 현대커넥트가 오픈함으로써 거기서 일하는 종사자분들이나 여러 관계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또 청주로 유입이 됐고요. 타 지역에서도 지금 많이 이쪽으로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유튜브 제 거 영상 꾸준히 이제 구독하고 시청해 주셨으면은 이쪽 복대, 비하, 봉명동 입지는 충분히 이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산업단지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기 차량으로 2분이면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화면에 들어오죠. 이렇게 바로 앞에 찾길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바로 저희 건물입니다. 건물 앞이고요. 주변에도 이런 주거단지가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들도 많고요. 바로 앞에 이런 근생 상가들도 위치를 해 있습니다. 이제 건물 보시게 되면은 총 15가구의 이제 상가로 구성된 건물 되겠고요. 앞쪽에 여기 1층 상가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 거고요. 주차 공간은 이제 4대 이렇게 나옵니다. 다중주택이다 보니까 확실히 여기 주차 공간은 많진 않지만 뭐 다중주택 그만큼 또 건물의 세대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수익률이 괜찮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주차장 천장 공간 DMC 마감 되어 있고요. 기둥이나 이런 벽면 이런 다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벽도 뭐 두드러지는 그런 포인트는 없지만 그냥 무난하게 이런 라임스톤 외벽으로 해주셨습니다. 이제 여기 전면이 건물 주 출입구 부분 되는 거고요. 바로 옆으로 이렇게 상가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상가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그래도 위험 부담이 굉장히 적고요. 상가가 한 6평 정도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제 500에 50만 원 정도 지금 임대 예정가를 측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은 상가 가격대와 평수. 워낙 위에 세대 임대방들이 많기 때문에 상가 공실이 나더라도 크게 이렇게 부담이 없는 그런 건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남은 상가랑 이제 건물 로비랑 연결되는 거고요. 사용 승인을 곧 앞두고 있어요. 한 7월 초에서 이 정도 보고 있는데, 그래서 건물이 지금 대체적으로 좀 어수선합니다. 아직 정리가 다 안 돼 있어서. 네, 여기가 이제 건물 들어와서 로비 부분 되는 겁니다. 굉장히 인테리어 깔끔하게 해놓으셨고요. 좌우측으로도 이렇게 대리석 필름지 이용해서 심플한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이쪽 계단실 쪽 되는 거고요. 여기 화장실도 쪽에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 전면으로 보시면 여기에도 원룸 2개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임대방 중에서 전세방 빼고 모든 임대방들이 원룸 월세로 지금 나가 있는 방들은 전부 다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준공 전임에도 불구하고 전부 임대가 완료된 점, 그만큼 입지적으로 굉장히 우수하고 임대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위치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고요. 앞쪽에 보시면 CCTV 모니터 9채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고요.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티센크루프 제품이고요. 8인승입니다. 여기 이렇게 8인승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지금 2층이고요. 한참 여기 가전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수선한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2층 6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 총 6개고요. 이렇게 6가구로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2층. 전체적인 인테리어 부분도 그냥 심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3층 공간이고요. 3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6가구로 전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보일러 한쪽에 정비 용이하도록, 그리고 공간 잘 나오도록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주셨고요. 이렇게 복도 모습 되는 겁니다. 그냥 세련되고 심플하죠? 이렇게 3층 복도 공간. 여기 샘플방 지금 조금 어수선하지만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룸 샘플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출입구 부분 되는 겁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주방 공간 빌트인 구조로 해서 세탁 건조기 겸용 제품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랑 인덕션까지 상부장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문으로 이제 방과 쪽 주방 쪽 분리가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 지금 매트리스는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여기 근데 원룸 이 프레임이랑 이제 매트리스까지 들어와서 침대까지 들어있는 풀옵션 원룸이고요. 에어컨, 블라인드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 TV랑 TV장이랑 냉장고까지 이렇게 빌트인 구조로 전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직장인 분들이나 이제 1인 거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여기 입지가 좋아요. 그러니까 현대커넥트, 뭐 도보로도 가능하고요. 차 타고 1, 2분 거리고요. 현대백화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백화점이랑 뭐 현대커넥트 그리고 직장까지도 차량으로 5분 내로 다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여기는 입지적으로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제 임차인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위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화장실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원형 거울이랑 깔끔한 여기 이제 샤워 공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수납장, 그리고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4층 공간 주인 세대 단독 세대고요. 앞에 이렇게 예쁜 조명과 벽면 타일, 그리고 위에 조명이 굉장히 심플하고 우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 이제 주인 세대 입구 부분 되는 거고요. 이 도어를 굉장히 또 느낌 있는 도어로 해주셨네요. 여기 보면 여기에 살짝 이렇게 또 틈 밖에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도어 자체가 굉장히 좀 감성적입니다. 앤티크하고. 네, 전체 주인세대 앞쪽 인테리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세련된 느낌의 주인세대 4층 공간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바로 앞까지 이렇게 운행이 가능하고요. 네, 일단 여기 지금 주인세대 현관 부분이고요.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사면동 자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신발장, 하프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 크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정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센서 타입의 사면동 자동문. 굉장히 그림 같죠, 집이? 아우, 주인 세대에 지금 전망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딱 들어왔는데 지금 한 폭의 액자 같은 느낌의 주인 세대 지금 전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거실 view. 이렇게 보시면 저희 주인 세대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늘 건물이 대지가 이제 약 73평이기 때문에 주인 세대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4인 가족 거주하시기엔 충분한 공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거실이랑 방 2개, 그리고 욕실 2개, 그리고 주방 공간이랑 테라스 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면 이렇게 주방 공간이랑 거실 공간이 이렇게 같이 있는 느낌이긴 한데요. 이쪽에 이제 공간 분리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거실 너무 예쁘죠? 일단 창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창이 굉장히 커서 채광 너무 좋고요. 답답함 없이 가슴이 뻥뻥 뚫리는 그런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바로 앞에 이렇게 대로변이에요. 그렇죠? 뭐 10초 거리. 그래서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요. 이 길이 굉장히 통행이 많은 길입니다. 이제 하이닉스나 저쪽 대기업들 출퇴근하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여기 또 가경 터미널 쪽 상권으로 이어지면서 가경 홍골지구, 저 아이파크 단지로 또 이어지는 그쪽 길이기 때문에 도로 통행이 굉장히 많은 핫한 그런 도로입니다. 순환로. 그리고 그래서 이쪽 입지도 굉장히 좋고요. 자, 바로 앞에 뭐 학교도 다 있고 상권도 다 있기 때문에 정말 선호하는 그런 위치입니다. 오늘 건물은 입지가 우수한 거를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보다. 그리고 지금 이 거실 공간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대체적으로 다 이런 세라믹으로 다 시공을 하셨습니다. 바닥도 마찬가지고요. 세라믹 타일로 다 시공을 하셨고, 저쪽 아트 쪽도 세라믹으로 다 시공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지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나오고요. 아트홀도 예쁘죠. 옆쪽으로 이렇게 옥탑 계단도 굉장히 감성적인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이쪽에 또 따로 마련을 해 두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공간도 있다. 그리고 주방 공간 굉장히 지금 중문부터 해가지고 일체감 있는 느낌의 지금 인테리어 보여지죠? 굉장히 예쁜 인테리어 나오고 있고요. 감성적인 느낌입니다. 이쪽에 색상 맞춰서 비스포크 키친핀 냉장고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고요. 가운데에 아일랜드를 아예 이렇게 크게 넣으셔서 이제 양옆으로 해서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여기 식탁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아예 그렇게 설계 자체부터 시공까지 해 놓으셨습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 충분하죠. 이 정도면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후드 일체형 인덕션 한샘 제품으로 이렇게 설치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뭐 광파 오븐렌지랑 리프트 도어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사각 싱크볼 전체적으로 다 한샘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해 주셨다고 보면 되고요. 냉장고 옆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본 모습입니다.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 쪽까지 연결되는 이렇게 예쁘고 좀 아늑하면서 또 고급진 그런 인테리어 완성해 주셨습니다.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집은 비록 좀 좁을 수 있지만 이 층고가 또 높기 때문에 집이 진짜 답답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혀 좁다라는 느낌이 안 느껴질 정도로 구조 설계를 굉장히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여기는 이제 테라스 공간 하나 나오는 겁니다. 이 옥상 공간도 있는데 따로 이쪽에 이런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으로 이렇게 도로가, 정면 도로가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쪽 굉장히 또 전망도 좋습니다. 앞에 막히는 거 없이 또 테라스 공간도 충분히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테라스 공간까지 겸비한 주택 되겠습니다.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 우측으로 옥탑방 올라가기 전에 이쪽에 이제 부부룸 공간 되겠습니다. 방이 두 개라 이제 이쪽이 부부룸 공간 되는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바닥 타일은 밑에는 다 이런 세라믹으로 전부 다 같은 주방부터 공용부 방까지 전부 다 똑같은 세라믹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도어 쪽도 문선 보세요. 문선을 거의 다 없애셨어요. 그래서 밑에도 보면은 문선을 없애셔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더 넓어 보입니다. 요새 인테리어 이렇게 좀 많이 하는데 문선 없앤 그런 인테리어 해주셨고, 이쪽도 붙박이장 굉장히 크게 수납 공간 쓸 수 있도록 크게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또 직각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다 좀 라운드 곡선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좀 더 곡선미, 둥글둥글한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를 좀 해주셔서 집이 좀 더 여성스럽고 귀엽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여기 파우더룸 공간 되는 거고요. 이쪽에 스툴 놓고 바로 화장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이제 여기가 부부룸 화장실 됩니다. 부부룸 화장실 공간 뭐 넓진 않습니다. 근데 아파트 웬만한 33평의 화장실보다는 공간이 좀 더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슬라이드 수납장이랑 아메리칸 스탠다드 이제 뭐 세면대, 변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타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수전까지 이렇게 부부룸 공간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합니다. 공간이 그렇게 좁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옥탑 밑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전면에 여기 이제 공용 욕실 됩니다. 공용 욕실이 좀 더 깔끔하네요. 더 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약간 호텔 느낌의 그런 화장실로 인테리어 구성해 주셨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구성해 주셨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샤워 부스 딱 나누셔서 아예 샤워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기도 깔끔한 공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괜찮은 욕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제 작은 방 공간, 두 번째 침실 공간인데요. 여기도 굉장히 느낌이 진짜 심플하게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방 공간 충분히 잘 나오고요.
이렇게 창으로 방이 굉장히 밝죠. 다 집 자체 톤도 굉장히 또 화이트 톤의 밝은 톤인데 채광도 좋아서 집이 굉장히 밝습니다. 그리고 매립 조명 때문에 이렇게 분위기 있게 또 예쁜 느낌, 또 밤에 보면 또 느낌이 다릅니다. 더 좀 느낌 있는 그런 또 우아한 집이 보여지거든요, 인테리어가. 그래서 그런 걸 굉장히 잘 해놓으셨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부분을 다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해주셔가지고 곡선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집이 좀 한껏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 바로 옥탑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탑 공간도 견고하게 이런 월바 원목으로 구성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보게 되면 이쪽에 이런 예쁜 감성적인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옥탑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도 한 원룸 공간보다 조금 더 큰 그런 공간이 지금 나옵니다. 위에 냉난방 다 가능한 그런 옥탑이고요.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바닥 동일하게 다 저희 여기 거실이랑 주방 그리고 밑에 침실들 다 일체감 있게 똑같은 이런 세라믹 타일로 전부 다 바닥 시공 해주셨습니다. 여기가 이제 옥상 공간이고요. 옥상에 이렇게 실외기 외관, 건물 외관에 치지 않게 위로 다 이렇게 올리셨고요. 우레탄 방수 시공 반짝반짝하죠? 깔끔하게, 그리고 방수 잘 되도록 하도 집중해서 방수 시공 잘 해놓으셨습니다. 주변에 바로 이렇게 또 자이 아파트, 비아 자이인데요. 여기도 세대수가 1000세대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뒤에 또 이런 자이 아파트도 위치해 있고요. 전체적으로 여기는 뭐 입지는 와보시면은 바로 아실 겁니다.
임대 내역 및 수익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대 내역표고요. 1층 보시면 이렇게 상가와 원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가 보증금 500에 월세 50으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임대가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위에 워낙 임대세대가 많기 때문에 상가 비중 그렇게 크게 안 두셔도 혹시나 공실이 되더라도 그렇게 위험 부담이 크지 않은 그런 건물이고요. 비중이고요. 2층, 3층에 다 전부 원룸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월세로 되어 있는 지금 임대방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임대가 완료되었고요. 지금 반전세 포함해서 전세 5개 활용할 예정입니다. 총 보증금은 지금 6억 2,200만 원 예상이 되고요. 월차임 702만 원 나옵니다.
수익률 살펴보겠습니다. 매도 의뢰가 18억입니다. 18억에 매도 의뢰가 되었고요. 현재 총 보증금액 6억 2,200만 원 되겠습니다. 융자는 6억 3천만 원 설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건축주분은 대출이율 4.8%로 지금 대출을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게 승계 가능하시고요. 승계 과정에서 이율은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한 달 월 이자 252만 원 나옵니다. 한 달 월세 702만 원 나오고 있고요. 이자 제외하고 실제 한 달 월 수익 450만 원입니다. 실연수익은 5,400만 원 되는 거고요. 요 5개의 반전세랑 전세를 활용한 거를 월세로 다 활용을 하시고 주인 세대까지 월세를 주셨을 경우에는 최대 월세 1,100만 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실투자 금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를 월세로 이제 임대를 놓으실 경우에는 실투자 금액 7억 2,800만 원 됩니다. 수익률은 9.6% 나오고요. 주인 세대를 전세 주실 경우에는 실투자 금액 5억 4,800만 원입니다. 수익률은 9.9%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직접 들어오셔서 거주하실 경우에는 이제 실투자 금액 7억 7,800만 원 이렇게 되고요. 수익률은 6.6% 나옵니다. 현재 수익률은 이제 매도 가격에서 현재 절충 전의 수익률이고요. 여기서 절충이 좀 이루어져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매가 성사가 된다면은 실투자 금액 및 수익률은 더 올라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건물 세 가지로 장점 요약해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미엄 생활 입지입니다. 현대커넥트, 현대백화점, 스타벅스, 맥도날드 등 도보 생활권의 핵심 상권들이 다 있고요. 터미널, IC, 아울렛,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완비된 지역으로 30대에서 50대 소비력 있는 계층의 선호도가 높은 입지입니다. 두 번째, 기업 밀집 산업단지에 근접해 있습니다. SK하이닉스, LG 등 대기업 다수 입주한 일반 산업단지가 차량 3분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지속되는 인구 유입과 임대 수요 증가가 기대되는 안정적인 투자 환경 되겠습니다. 세 번째, 최신 준공 높은 수익률입니다. 2025년 7월 사용 승인 예정의 청주 지역 내 최신 신축 건물이고요. 주인 세대 포함해서 15가구와 상가 1개로 구성된 건물입니다. 10% 이상 수익률이 가능하고요. 실투자금이 4억 원에서 5억 원대로 부담 적은 투자 건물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새로운 건물 하나 소개해드렸고요. 상담 번호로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